이른 아침, 엄마와 보배의 분주한 하루가 시작됩니다. 스스로 서 있을 수 없는 보배를 매일 품에 안고 닦아주는 엄마. 보배는 뇌병변 일 급, 강직성 뇌성마비를 앓고 있어 엄마 없이는 단 한시도 생활할 수 없는데요. 엄마가 보배의 손과 발이 되어 살아온 지도 어느새 십일 년째. 비록 장애가 있지만 엄마에겐 그저 예쁘고 소중한 공주입니다.
아이고, 아. 내 힘으로 해서 맨날 씻기시는 거예요? 샤워를 해줘야죠. 음. 침도 빨아먹고 마냥 흘리고 그래가지고.
하루가 다르게 자라는 보배와 야위어가는 엄마. 점점 씻기는 일조차 벅차지만 보배의 미소를 보면 고단함도 녹아내립니다.
아이 찌찌 찌찌 아이 찌찌 언제 찌찌가 이렇게 다 컸어. 아이 찌찌 아이 찌.
열한 살이 되었지만 여전히 기저귀를 차야 하는 보배는 갓난아이처럼 매 순간 엄마의 손길이 필요한데요.
하나부터 열까지 어쩔 수 없잖아요. <laughs> 음, 지 스스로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움직여줘야지.
음.
네.
언제나 보배의 손과 발이 되어주는 엄마.
자, 잠깐만요.
이른 아침부터 분주한 이유는 보배를 학교에 보내기 위해서입니다.
발 좀 주세요.
몸이 불편한 보배가 등교하려면 또래 아이들보다 몇 배 더 긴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맛있어. 발 주세요. 발 주세요. 발 주세요. 발 도망간다. 랄랄랄라 보배 이나야 앉아. 아유, 아저씨 골목길에 들어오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
엘리베이터가 없는 이 층 집에 사는 보배. 모녀가 가파른 그 계단을 하루도 빠짐없이 오르고 내려와야 합니다. 이렇게 외출 준비는 늘 전쟁처럼 분주하고 긴장되는 시간인데요.
아저씨가 늦었다. 우리가 더 빨랐다, 보배야. <laughs> 제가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보배, 학교 갈라니까 좋아요?
아.
앙 그러지 말고 네 그래봐. 네. 네.
보배 학교 가는 거 좋아해요?
네, 보배 학교 가는 거 되게 좋아하고, 왜냐면 거기 친구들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또 담임 선생님도 있고, 그러니까 학교에서 생활을 얘네들이 많이 못 하잖아요. 솔직히 맨날 병원 생활만 하고. 그러니까 애들이 다 친구, 친구들도 학교 생활을 좋아하더라고. 차량이.
차가 들어올 수 없는 좁은 골목, 매일 골목 밖까지 나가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그저 학교 갈 생각에 들뜬 보배와 그런 보배를 바라보는 엄마의 얼굴에도 미소가 번지는데요.
모든 걸 자기가 좀 해낼, 해내려는 뭐 의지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성취감도 있고. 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좀 그런 인지가 있다 보니까 좀 더 가르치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죠.
막달을 채우지 못하고 일 점 육 킬로그램으로 세상 밖에 나온 보배. 엄마는 아픈 보배를 태어난 순간부터 홀로 키워왔습니다. 혹시 보배를 위해 쉬지 않고 일했던 것이 병을 키운 건 아닌지. 엄마에게 가혹했던 지난 세월이 보배를 아프게 한 건 아닐까. 엄마의 마음 한켠에는 죄스러움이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다 나 때문에 생긴 병인가 싶어갖고. 아무래도 내가 또 임신했을 때도 너무 내 몸을 좀 아끼지 않고 생계를 너무 또 생계에만 또 매달려서 일을 해가지고 이렇게 보배가 이 지경이 됐나 싶기도 하고, 아직 그래도 음. 기도하지. 어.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우리 보배한테 힘을 주셔서 그냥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좀 길러달라고, 내가 지금이라도 열심히 노력하겠다고, 예, 인약해 보게 하겠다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버티는 엄마.
감사합니다. 네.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미소를 잃지 않는데요. 이렇게 학교에 다니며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엄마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학교에 도착해 기분이 좋은 보배. 그런 보배를 뒤로하고 엄마는 부지런히 발길을 옮깁니다.
저도 이제 또 일터로 가고 가서 이제 <laughs> 열심히 또 일하죠.
음.
<laughs> 예. 뭐, 그래 빨리 좀.
몸이 모자라시겠어요.
아, 엄마라는 존재가 다른 거 없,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부지런히 <laughs> 열심히 해야지 <laughs> 되는 게 엄마의 존재 아닌가 싶어요. <laughs> 예, 요즘에 또 아빠의 존재감까지 다 해줘야 되니까 저는. 한 시, 막 한 시간도 진짜 모자라는 판이지.
보배에게 아빠의 빈자리를 채워주기 위해 부단히도 애써왔던 엄마. 보배가 학교에 간 틈에 할 수 있는 일은 몇 되지 않았습니다. 간간이 들어오는 가사도우미 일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고 있는데요. 재정이 들어올 곳이 여의치 않은 상황에서 딸을 위해서라면 못할 일이 없었습니다.
오, 벌어가지고 그래도 보배 맛있는 것도 사주고 또 보배한테 쓰일 수 있으니까 그걸로 그래도 행복감을 느끼는 거죠.
음. 음.
어, 이거 해 벌어가지고 그래도 우리 또 보배 맛있는 것도 사주겠구나. 오늘 또 치료도 할 수 있는데 도움 되겠구나.
음.
아이고 감사하다. 그러고 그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손을 사용을 많이 하다 보니까 남자 손들처럼 이렇게 핏줄이 많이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피부가 얇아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더 보이는 거예요.
음.
하루 삼만 원 남짓 받는 일자리, 금쪽 같은 딸에게 맛난 반찬 하나라도 넣어줄 생각을 하면 쉴 틈 없이 바지런해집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자기 몸을 돌볼 겨를조차 없었는데요.
아침부터 계속 아프, 아프면 병원, 어저께도 좀 병원 갔다 올라왔는데,
음. 음. 허리가 이렇게 자주 아프세요?
네, 아무래도 보배를 들다 보니까 허리가 아플 수밖에 없죠.
음.
애는 몸무게가 점점 늘어지면 늘어났지 줄어들지가 않잖아.
음. 음. 음.
그런 애들을 자꾸만 이제 계단을 왔다 갔다 하려니까 저도 힘들지.
음.
여기 이쪽에, 여기 이게 이렇게 붙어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디스크 이쪽에.
어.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라고.
음.
보배를 돌보며 무리해서 일하다 보니 허리가 아픈 줄도 모르고 지내왔습니다. 결국 디스크 진단까지 받게 됐는데요.
하루하루 늘어나는 보배의 치료비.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해야 했습니다. 정기적인 일자리를 구하고 싶지만 이 또한 쉽지 않기에 엄마의 어깨는 또다시 무거워집니다.
에서도 옛날보단 청소 이렇게 들어오는 게 많이 줄긴 했어요. 그리고 또 사람들이 힘드니까 이, 이 일을 좀 많이 하려고 어, 파트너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음, 다 그게 아무래도 경기가 안 좋으니까 다 이런 일당이라도 좀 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지. 음.
경기까지 안 좋은 막막한 현실. 하지만 보배를 위해서라면 어떤 것도 포기할 수 없습니다. 학교를 마친 보배를 데리고 발달센터에 왔는데요. 병원에서 수술을 권했지만 수술비가 부담돼 운동치료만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점점 휘어가는 척추를 바로잡기 위해 쉽지 않은 교정운동도 묵묵히 참고 견디는 보배. 여린 몸으로 이겨내는 보배를 보며 엄마도 더욱 강해지리라 굳건히 마음먹습니다.
잡았습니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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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보배 손.
척추 측만 각도가 Cobb's angle이라고 하는데 그게 육십일 도 정도라니까 그거는 뭐 그 굉장히 위험하죠. 그리고 그 척추 수술을 그 권유받은 경우고요. 근데 지난주서부터는 아이가 어, 테이블 이용해하고 할 때는 이제는 긴장도 별로 변화 없이 다리도 긴장 안 하고 거의 혼자 앉는 자세까지 좀 가능해졌어요. 보배야, 어, 팔을 어, 음, 또, 어, 음, 팔을 자, 어, 보배가 내려봐.
보배야, 팔을 내리세요. 흥분도 조절이 안 돼가지고.
보배가 내려봐. 그렇지. 오케이, 끝.
보배 손.
늘 긴장되는 순간인데요.
보배가 꿍.
뛰었어. 자, 그리고 어디 있어, 보배? 엄마.
보배야.
그렇지. 음. 엄마한테 또 간다, 보배야.
잘해내는 보배가 기특합니다.
야, 보배 진짜 잘 앉아있다.
음. 음.
예쁘네.
아우, 잘했어. 여기까지요. 예. 이야, 대단했어. 그러면 선생님 박수 쳐줄게. 이야.
오늘 아침에도 좀 많이 앉아있, 앉아있고 이렇게 척추 상태가 이제 근육이 좀 있다 생기다 보니까 앉아있는 속도가 좀, 좀 많이 처음보다는 좀 많이 늘어난 편이에요.
엄마의 사랑과 주변의 응원으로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는 보배. 언젠가 혼자서도 걸을 수 있는 날이 오길 간절히 기대합니다.
그날 오후
저 선생님 가르쳐주는 거를 내가 집에서도 웬만하면
힘겨운 하루를 버텨낸 엄마와 보배의 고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안 그래도 마른 보배가 밥을 제대로 먹지 않기 때문인데요.
아이고,
엄마는 정성껏 저녁을 차리지만 씹는 힘이 약한 보배는 음식을 삼키지 못하고 뱉어버리기 일쑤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먹이려고 하지. 잠깐만, 근데
이렇다 보니 엄마 역시 끼니 챙기는 게 쉽지 않은데요.
먹는데 천천히 먹어요, 보배가?
네, 그렇죠. 아무래도 씹는 근육이 약하다 보니까 자기가 천천히 먹으려고 해요.
음.
음.
보배 이렇게 먹이는데 얼마나 걸리세요?
보통 한 시간, 좀 길으면 이십 분, <laughs> 한 시간 이십 분. 너무 오래 걸려요.
근육이 약한 보배는 씹는 것도 쉽지 않아 식사 자체를 힘들어하는데요.
네. 그래야지 우리 보배가 튼튼해지지.
그 모습을 지켜보는 엄마는 속상하기만 합니다.
여러 가지 잘 먹어야 돼. 네. 아유, 그래가지고 저도 노력하고 있어요.
음,
그, 내가 노력하면 내일은 더 좋아지겠지. <laughs> 아, 내일 모레는 더 좋아지겠지.
음,
그러면서 아, 또 그거를 또 실현해주는 게, 꾸준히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음, 음,
허리 디스크를 앓고 있는 엄마는 최근 부종까지 생겨 사실 몸 곳곳이 성한 곳 없이 아픕니다.
먹으라고 그 부분이 틈틈이 <laughs> 제 건강도 지키려고 하고 있어요. 그냥 또 하나님께 기도드리지. 항상 늘 지켜주실 거라고 믿, 믿는다고. 어. 먹어도 돼요. 아침에 먹어도 되고 저녁도 먹어도 되고.
약해진 엄마는 약으로 하루를 버팁니다. 그런 엄마의 작은 소망은 보배보다 하루 늦게 세상을 떠나는 것인데요. 그 소망 하나를 붙들고 살아갑니다.
뭐 좋다는 건 또 다 시키면서 이런 거 재고 있어요.
음,
뭐, 좀 약간.
세상에 의지할 가족은 서로뿐인 두 사람. 엄마와 보배는 서로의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또 우리 보배 무사히 재밌게 하루 생활을 할 수 있게끔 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밝고 예쁜 아이로 성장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네.
그래서 느끼고 있더라고요. 아프고 그러니까 자기도 이제 낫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그런 느낌을 좀 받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가지고 자기도 좀 슬픈 것들이 느껴지지 않을까.
음, 음.
근데
기도할 때마다 울부짖는 보배를 보면 엄마의 마음은 더 무너지는데요.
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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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한, 기도도 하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보배야? 엄마가 보배를 엄청 사랑하니까 기도하잖아. 그지? 뚝 끊쳐요?
눈에 넣어도 안 아픈 내 딸.
엄마의 사랑. 엄마가 아주 그냥 열심히 보배 사랑해 줄 거야. 음, 우리 보배 제일 예뻐요. 음, 내 강아지.
세상 누구보다 귀하고 소중한 보배. 오늘도 보배를 품에 안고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이른 아침 외출 준비로 분주한 엄마와 보배.
짱.
엄마는 가장 예쁜 옷을 골라 보배에게 입혀주는데요.
이런 아이들일수록 더 깨끗하게 입혀야 돼.
음.
<laughs>
보배는 이렇게 옷 좀 자주 갈아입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흘리는 물들이 있으니까 먹다가 뭐 좀 이렇게 내뱉고 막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자주 좀 이렇게 신경 쓰는 편이에요.
음, 음, 음.
속, 막 속에도 막 묻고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엇이든 해주고 싶은데 넉넉치 않은 형편이라 커가는 보배를 위해 새 옷 한 벌 사주기도 쉽지 않습니다.
어디 보자. 아이고, 예쁘네. 이야, 보배 진짜 예쁘다.
오랜만에 큰맘 먹고 쇼핑길에 나선 모녀. 외출할 때마다 들뜬 보배와 달리 엄마의 마음은 한편으로 무거운데요.
맨날 병원에만 있으니까 산책도 못하고 또 오늘 날씨가 좀 이래가지고 지금 롯데몰 가려고.
마음처럼 따라주지 않는 날씨. 서둘러 쇼핑몰 안으로 들어섰는데요. 성장기에 접어든 보배를 위해 꼭 맞는 치수를 찾는 일도 어렵습니다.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옷들이 좀 맞는 것들이 집에 없어가지고 항상 옷 고를 때 좀 힘들어. 왜냐면 이게 다리가 너무 길어져가지고 손발이랑.
만만치 않은 가격 앞에 한참을 망설이는 엄마. 이렇게 현실은 늘 발목을 붙잡습니다. 결국 옷 고르기를 포기하는데요.
딱히 살 만한 거 없으세요?
어, 지금 딴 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나온 김에 엄마는 보배가 좋아하는 곳으로 발길을 돌립니다. 여느 아이들처럼 놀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 보배.
보배도 놀고 싶어요? 어. 애기들 너무 잘 놀지? 아, 보배도 이거 올라갈까? 보배도 여기 올라가요? 여기? 올라가 볼까요? 아, 올라가 봐요. 알았어요.
보배를 데리고 들어가기로 결심한 엄마. 슈퍼우먼처럼 보배를 품에 안고 놀이터로 들어가는데요. 보배도 미끄럼틀 타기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엄마의 도움으로 미끄럼틀 타기에 성공한 보배. 얼굴에 웃음기가 가득한데요.
그래도 좀 일반 애들처럼 좀 놀고 싶어하는 게들이 많은데 뭐 맨날 이게 앉아갖고 쳐다만 보는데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경험해보고 싶어가지고 어, 거기도 좀 잘 놀아, 놀아주는 편이에요.
자유롭게 뛰어노는 아이들이 부러운 보배. 그런 보배의 마음을 알기에 엄마는 오늘도 최선을 다합니다. 혼자서는 오를 수 없는 길. 하지만 엄마의 품 안에서 보배는 세상 누구보다 자유롭습니다.
저 원망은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어, 나한테 왜 이렇게 힘들게 해서 저 뭐 그렇게 주셨냐고 한 번도 원망은 안 해봤어. 긍정의 힘을 항상 믿어요.
음.
예, 그거를 믿어야지 그게 진짜 올바른 크리스찬이라고 생각해. 이 천사를 하나님이 보내주셨으니까 또 나에게 맡겨주셨으니까 이 예쁜 천사를 내가 더 올바르게 더 건강하게 지켜주겠다고 그냥 그러니까 한번 돌봐주시더라고. 저도 지켜주시고 응.
음.
능력을 좀 키워달라고 그러지.
뇌병변 일 급 장애를 가진 보배와 그런 보배만을 바라보며 한시도 쉬지 않고 일하는 엄마. 하루가 다르게 점점 더 자라나는 보배와 약해져가는 엄마는 녹록치 않은 현실을 살아내고 있습니다. 치료를 이어가기조차 버거운 형편이지만 엄마와 보배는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조금씩 나아짐에 감사하며 걸어갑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한 걸음씩 세상으로 나아가는 엄마와 보배에게 치유의 기적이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기적의 현장 칠천 미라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로 함께 기적을 만들어주세요.
칠천 기도용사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